소나 돼지와 달리 염소 농가는 자연 번식에만 의존해 생산성이 저하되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농촌진흥청이 국내 최초로 염소 인공수정 기술 개발에 성공하면서 염소가 고품질 축산 작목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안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적으로 많이 소비되는 육류 중 하나인 염소고기. 우리나라에서는 약용으로 주로 쓰였지만 점차 일반 요리로 즐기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아는 분 따라서 먹었었는데 근데 저도 이제 먹고 제가 맛있으니까 주변 사람들을 같이 먹자 하거든요. 네, 그러면 다 맛있게 먹습니다.
염소 소비가 점차 늘어나면서 국내 염소 산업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0년 24만 마리였던 염소 사육 두수는 10년 새 50만 마리로 2배 이상 늘었고 생산액도 2021년 기준 1,775억 원으로 3년 만에 3배가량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염소 사육은 지금껏 자연 번식에만 의존하다 보니 균일한 품질을 확보하기 어렵고 생산성이 저하되기 일쑤였습니다.
근친에 의한 퇴화가 일어나서 질병도 많이 걸리고 생산성에 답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같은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농촌진흥청이 국내 최초로 염소 인공수정 기술 개발에 나섰습니다. 소나 돼지와 달리 인공수정이 쉽지 않은 염소의 생물학적 특성을 고려해 맞춤형 인공수정 기구를 제작한 겁니다. 특히 인공수정기에 소형 카메라를 장착해 농가에서도 쉽게 자가 인공수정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핵심인 거는 자궁 경관을 확보하고 추벽을 뚫는 게 제일 수태율을 올리는 거에 비법이 되겠습니다.
현재 염소 인공수정의 수태율은 약 60%. 농촌진흥청은 오는 2025년까지 염소 농가 100곳에 기술 보급과 교육을 실시하고 우수한 형질을 가진 국내 재래 흑염소 유전자원 3종을 기반으로 신품종 개량에 나설 계획입니다. CJB 안정은입니다.